안녕하세요. 키슈입니다. 오늘은 농심 스파게티 까르보나라 컵라면 리뷰 들어가 볼게요. 요즘 핫해요. 면 중에 듀럼밀 세몰리나가 94%예요. 이 정도면 거의 스파게티 면이죠. 390kcal예요. 라면들 대부분 비슷해요. 제품 아랫면에는 유통기한과 공장 그리고 제조자 이름이 있어요. 예전에 농심에서 근무하던 여자친구 이름을 편의점 컵라면 아랫면에서 찾았었다는 그런 이야기도 웃으며 인터넷에서 본 적이 있어요. 원재료명들과 포장 재질, 영양정보 보시면 되고요. 사용 방법은 잘 나와 있죠? 있는 대로만 해도 맛있다죠? 이따가 영상으로 보겠습니다. 저는 좀 쫄깃하게 먹는 게 좋아서 4분 30초 할게요. 뜯었을 때 들어있는 내부 모습이에요. 꽉 차 있어요. 면이 스파게티 면 같아요. 좋아. 미트크림 소스 분말과 까르보나라 소스 분말이 있어요. 이제부터 영상으로 한번 확인할게요. 부글부글 끓인 물을 컵라면에 표시되어 있는 요 선까지 부어줄게요. 뚜껑은 닫아주시고 저는 4분 30초 기다립니다. 시간이 왜 이렇게 오래 걸리죠? 저 <laughs> 되게 배가 고픈가 봐요. 중간에 한번 열어봤습니다. 저 배가 고파서 그런 거 아니에요, 정말. 면발 확인하고 다시 덮어줄게요. 열어보고 면 확인하고 다시 닫을게요. 뜨거우니까 용기 조심하고 표시된 부분에 구멍을 낼게요. 와, 정확하지 않습니까? 정확하게 뚫습니다. <laughs> 용기 뚜껑은 닫은 채로 구멍을 통해서 뜨거운 물을 버립니다. 뜨거운 물을 버리고 왔고요. 와, 익었어요. 스프 두 가지 넣어줄게요.
두 가지 스프 순서는 없어요. 어차피 두 개 다 넣을 거잖아요. <laughs> 스프가 이 스프 팩에 스프 가루가 되게 가득 들어있는 느낌이에요. 되게 많이 들어있어요. 여기까지는 거의 아니다. 끝까지 봐도 어차피 스파게티나 여러분 많이 해드시는 짜파게티 있잖아요. 짜파게티나 아니면 치즈 컵라면 그런 거랑 거의 사용 방법이 똑같아요. 조리 방법이 같은 것 같아요. 다만 차이가 있다면 3분 정도 걸리는 컵라면에 비해서 스파게티 면이기 때문에 5분 정도 걸려요. 가루가 뭉치지 않게 골고루 저어주세요. 자, 이쯤 하면 노래가 생각나죠? 왼쪽으로 비비고 오른쪽으로 비비고. 이 제품과 전혀 관련이 없는 팔도 면 노래였어요. 비비면서 얘기 좀 하자면 저는 이 제품을 2+1으로 샀어요. 신제품이기도 하고 그리고 토마토 스파게티 맛도 있더라고요. 그렇게 하고 무파마 이렇게 세 가지 해서 2+1으로 샀어요. 편의점에서. 와, 진짜 먹음직한데요? 한번 보실까요? 보여드릴까요? 색깔 너무 좋죠? 솔직히 이 스파게티 전문점에서 파는 10,000원 정도 하는 스파게티랑은 비교가 되지 않지만 컵라면 치곤 괜찮아요. 이제 먹을 거예요. 아니, 근데 제가 냄비 받침을 왜 깔았을까요? 저희 집 식탁이 조금 높아서 저는 1cm도 용납이 안 됩니다. 빼버려요. 비주얼 보실게요. 이게 보이세요? 제가 촬영한다고 조금 시간을 지체해서 조금 불어튼 느낌이 있기는 한데, 네. 이제 먹는 소리만 날 겁니다. 맛있다.
거의 Vlog 수준이죠? 영상이. 이거 맛있어. 맛있는 것 같아. 응? 좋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